안녕하세요. 인생 짬밥으로 유튜브 하는 승무원할매 김용숙입니다. 오늘은 매우 어색하게도 <laughs> 제가 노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가 노래를 좀 하겠다고 마음먹은 것은 제 유튜브가 좀 단조롭잖아요. 그냥 목소리도 저음이고 뭐 목소리 어떻게 타고나서 어떻게 바꿀 수도 없고 또 말하는 속도도 느리고 그래서 졸릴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좀 늘 고민인데 뭐 안 고쳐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열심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서비스를 할까 그런 마음을 먹었다가 노래를 다 불러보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요즘은 노래방 갈 일이 크게 없지만 아, 소시적에 노래방을 많이 다녔었습니다. 아, 그때 노래방 가면 제가 저는 원래 음폭이 낮아서 노래를 잘 못해요. 근데 이제 가면은 즐겨 부르던 노래가 제가 조용필 씨 노래를 좋아해서 조용필 씨 노래를 이제 부르곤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일편단심이라는 노래, 또 이 노래가 퍼뜩 생각난 것은 그 미스터 트롯에서 제가 좋아하는 임영웅 씨가 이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나도 한번 임영웅 씨를 따라서 불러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. 어색하고 어설프더라도 그냥 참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의 마음이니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 절만 불러보겠습니다.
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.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웠네. 처음 만나 맺은 마음 일편단심민들레야. 그 여름 모인 광풍, 그 여름 모인 광풍 낙엽 지듯 가시었네. 행복했던 장미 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 떨기 슬픈 민들레야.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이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. 일편단심 민들레는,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노래를 다 하고 그냥 넓으신 마음으로 들어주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